하나, 둘, 셋.
휴가를 맞이해서 서울에 가려고 지금 계획 중이거든요. 부산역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날이 덥네요. 서울에는 더 덥다는데. 이야, 나들이 가는 느낌 난다. 구름이 예쁘다, 그죠? 여기 오른쪽. 아, 오늘도 차 많다. 오케이.
우리 열차는 서울역까지 가는 고속열차입니다. 저희 승무원은 고객께서 편안히 여행할 수 있도록 정성을.
아, 뜨거라. 와, 땀난 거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은데. 와, 서울 지하철에 사람이 이렇게 많이 타는 줄 저는 처음 알았어요. 옛날에 군인일 때 이제 휴가 복귀하고 나가고 할 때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옛날에 무슨 게임 중에 막 지하철에 사람 밀어넣기 이러는 게임이 있었는데 딱 그런 느낌처럼 진짜 낑겨 죽는 줄 알았습니다. 이제 망원동 쪽으로 넘어가야 되거든요. 그 친구랑 6시까지 보기로 해서 카와카츠 먹고 그 다음에 향수 만들러 가야 됩니다. 빨리빨리 움직이는 걸로. 와, 너무 덥다.
잘한다, 잘해.
너무 더워 죽겠다.
아이고. 집 잠실이 아니라 여기에 비가 오는데?
미안하다. 내가 많이 부족했다.
그래서 내가 처음에 여기로 오라고 아예 좌표를 찍어서 보낼까 하다가, 아, 그래도 설마, 당연히, 당연히 본점으로 오려고 하지 않을까? 당연히, 당연히? <laughs> 약간 이러면서
아니, 나도 본점을 가려고 했단 말이야, 처음에는. 나도.
가져가겠습니다.
이것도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가 샀다 해라.
아니, 네가 샀다고 얘기해.
널 만나면 눈이 부시게 웃어주면.
지났다고? 그럴 수 있지. 바로 이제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는 잘못이 없습니다.
아니, 얘기했다니까. <laughs> 여기야.
<laughs> 어디? 아.
화려하고 반짝거린다. 이게 화려합니다. 일단 알겠습니다. 한번 해보죠.
도전.
자, 오늘은 제가 모티브를 하나 줄 거예요.
어, 뭐야?
며칠 전에 슬램덩크를 본 걸 봤어요.
어머나?
그 중에 최애캐에게 어울릴 만한 걸 하나 막 신미.
아니, 얘가 아까 그 얘기를 했거든요, 저한테.
응,
자기는 약간 시원한 향을 만들고 싶다.
응, 응, 응,
약간 그런 얘기를 해서 약간 뭐 파란 하늘에 구름 이렇게 좀 떠 있고 그런 약간 바다, 여름 바다에서 나는 그런 시원한 그런 향을 만들고 싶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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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런 얘기를 했는데 아니, 걔가 실제로도 되게 포카리 스웨트를 진짜 좋아하는 캐릭터거든요.
어, 어, 응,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아, 그럼 포카리가 잘 어울리는 붉은 남자 막 이렇게 막 생각했더니 방금 지 거 따라했다고 지랄 지랄 진짜.
응.
따라했지.
어이없네 진짜. 원래 이거는 원래 내 캐해라고.
<laughs>
일단 우리 톤 매너를 조금은 낮춥시다. 저희 교양인이잖아요.
어이없네 진짜.
<laughs>
하.
몇 년 친구시죠, 두 분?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친구여서 지금 한 18년 정도?
응. 그러니까 18년, 17년, 오, 그렇네요. 와, 멋있다.
그래서 자기가 자꾸 사투리를 안 쓴다는 거예요. 저 진짜 너무 얼척이 없어가지고 아까.
아직 아닙니다.
아, 뭘 아니에요. <laughs> 들어오시자마자, 들어오시면서 커피 주시면서부터 이미,
그쵸, 그쵸.
안녕하세요.
아직.
안녕하세요.
<laughs>
얘는 애초에 그냥 고칠 생각도 없고 고쳐본 적도 없고 그냥 부산 남자 그냥 약간 쌈디 같은 거죠.
다 써서요.
해보니까.
예. 예.
자, 오늘은 아유, 하면 할 수 있죠.
집중.
<laughs> 무슨 못된 시어머니도 아니고 옆에서 시누이 잡는 것도 아니고.
아니, 도와주는 거죠.
아유, 괜찮아요.
이제 집중하라고.
할 수 있죠. 예. <laughs> 여기서 포카리가 써 있으니까.
예. 제가 먼저 오늘 말을 꺼냈었거든요.
<laughs> 아,
얼탱이 없네 진짜. 네가 얘기를 안 했어도 나는 포카리를 썼을 거야.
여기서 일단은 뭐 아니면 생각한 게 아닐 수도 있어요. 일단 한번 맞춰보자고요. 요거는
옙, 옙.
이렇게 세 개도 해주세요. 주문이.
네? 이건 뭐예요? 이것도 맡아요?
네, 그렇게 세 개도 해주시면 돼요.
아.
아, 이게 진짜 효자라서 버릴 수가 없어. 그런 시원한 얘기를 하면은. <laughs> 이것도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들어가면은 엄청 시원하고 개운한 느낌이 나잖아요.
네. 네.
근데 쟤는 보통 많이 넣지 않고 한두 방울 정도로 일단 넣긴 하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되게 잘 살려줘요. 사실 거의 다 드리는 거긴 하거든요.
아, 좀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이렇게 가면은 뭔가 흐트러진 깨끗하고 하얀 구름 안에 선선한 바람 맞는 느낌까지만 나올 것 같아요.
아,
님은 어떤 일 하세요? 여쭤봐도 돼요?
저는 휴대폰 팝니다.
좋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면 너무
응. 왜요, 왜? 그냥 그런갑다 했는데 왜?
아니 아니 아니
아, 달라요? 너무 달라?
아니 그- 아니 맞긴 맞는데
아니, 뭔데? 아니, 뭐, 아니, 모르니까 답답해 죽어버리건데, 진짜.
아니 에서 일하는데 웃긴 새끼야 진짜.
아이씨. 아이, 진짜. 검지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반대쪽에다가 향료를 찍을 거예요. 코에 닿지 않게 앞에서 이렇게 흔들어 볼게요. 그래서 그러면 두 개가 섞인 향이 내 코에 들어오거든요. 요것이 이제 나의 메인 친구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근데 제가 아까 그 수선화를 뺐었는데
네, 그래서 향수병을 몸에 가까이 두시면 조금 더 편해요. 여기 앞에 놓습니다. 그리고 사용한 거는 버려주시면 돼요. 좋습니다. 오, 잘하시네요, 그래도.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약간 저희는 서로 어디 가서 되게 입조심해야 되는 아마 그래서 연을 못 끊을 것 같아요. 예, 어디 가서 무슨 말을 하고 다닐지 몰라가지고 계속
음.
어떻게 털지 모르니까.
단속을 계속 해야 되는 주기적으로 약간 밥도 사 먹이고 막 서로 서로 서로.
아, 그래, 그래.
응.
내 한강라면 사줄게. 가자.
하, 날씨.
퇴근하셔야지.
아, 뭐 가보든가.
맞아요, 가보셔도 돼요.
가보고. 아, 웃겨.
아, 예.
한강 라면 먹었다고 다 자랑하세요, 이제.
감사합니다. 오늘.
<laughs>
라면. 그 러닝하시다가
예.
네.
오시면 연락 주세요.
아유, 알겠습니다.
예. 잘 배웠습니다. 잘 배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다음에 또 연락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야, 여기 되게 좋은데? 물 온도 따뜻한가?
들어가려고?
<laughs> 그냥 뭐 이마트 가가지고 맥주 하나 사고.
들어와. 여기도 GS 있어.
아니, 나는 한강을 한 번은 와본 적이 있는데 그때 무슨 콘크리트 그 주차하고 가니까 뭐 자전거 길 있고 콘크리트 길뿐이 없는 거야.
응. 응. 음.
한강 라면 대신 한강 짜파게티. 이제 젖은 면. 한강에서 페어링해서 먹을 맥주는 한맥입니다. 한강 맥주 한맥.
그게 맞나?
아니? 야, 그건 냄새 좋다.
야, 미쳤다, 나.
어, 어. 오케이.
이거? 오.
한번 가볼까?
응.
자, 지금 한강라면을 이제 드시기 한 5분 전인데 소감이 어떠신지?
네. 아, 너무 기대되고 일평생을 기다려왔던 그 순간입니다. 한강라면, 한강 둔치에서 이렇게 음식을 먹고 맥주 한 캔을 할 수 있다는 이 사실이 정말 감격스럽고 행복합니다. 마치 서울 사람이 된 것만 같은 이런 기분. 우리 이제 우리 한번 먹어볼까? 우리의 소원은 한강라면.
<laughs> 진짜 어이없네.
중에
어, 위험하지 않나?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씨, 야, 위험한데?
아니야.
아, 진짜, 씨, 꼴 사나워서 못 봐주겠다, 씨.
우리 일단 먹자. 음, 음, 음? 와, 와, 이거 뭔데? 와, 해장하는 것 같다. 와, 지기네. 얼음 짠하자.
응?
아, 근데 이렇게 또 앉아 있으니까 또 선선하기도 하네.
뭔가 바람이 부니까 좀 다행이다.
콜라랑 사이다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하시고요. 얼음컵.
어머, 아, 감사합니다.
아, 이게 부산에 넘치는 정입니다. <laughs>
산적의 외모에 안에 소녀가 있다니까요.
이런 걸로 소녀의 그건 아니지.
소녀지.
배려, 배려.
마음에 약간 그게 있잖아. 약간 그 조그만 어린 요정이 한 마리 있잖아.
집이 요 근처세요?
네, 전 진짜 근처예요.
아, 부럽다. 좋겠다. 여기 처음 왔는데, 야, 되게, 예, 좋은 것 같아요.
네, 좋죠.
그래서 한강 하나 싶고, 어디?
거기가 그 호텔 위에 있는 그 홍대 L7 있는데.
아,
뭔가 이것도 좋아하고 이런 것도 해보는 거 좋아하고 막.
하나, 둘, 셋. 이게 최선, 이게 최선. 어우, 눈이 갑자기 눈앞에 어지러져.
첫째 날 서울은 이렇게 끝이 났네요. 거의 4시가 다 되는 시간쯤인데 원데이 클래스 선생님이 거기 <laughs> 이제 한강공원 뛰다가 또 우연히 마주치게 돼가지고 그분도 납치당해가지고 거의 한 5시간? 6시간 정도 넘게 이 얘기 저 얘기 하다가 돌아왔고요. 그래서 체력이 빠진 것 같아서 포카리 스웨트 하나 샀고 삼각김밥도 하나 샀어요. 한강라면도 먹고 뭐 맥주도 두 캔 마시고 했다지만 조금 출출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빨리 씻고 자야겠다.